자, 오늘 할 게임은 이스테투, 네한번 해봤던 게임이죠. 근데 이제 유튜브도 올릴 겸 여러분들하고 또 재밌는 게임을 다시 한번 해볼 겸 수랑 오빠와 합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시작했네요. 어, 좋아요. 네, 시작해 보겠습니다. 약간 프레임이 떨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hey. 살짝 떨어지네. Hey. how did it go at the dentist the dentist don't tell me you forgot about the dentist appointment no i didn't forget i thought you were taking her tomorrow no it was today i'm working tomorrow but, but it's saturday i know i've got to work overtime what, you have to do that every week oh cody i'm not in the mood for this discussion again hey hey rose needs both of us okay uh, that's not fair using her i'm not using her i'm just stating a fact why don't we just go ahead and tell her that we're divorcing 아, 엄마랑 아빠랑 이혼하는 거, 이혼한다는 걸 이제 엄청 말게 됐죠. 아기는 또 귀엽지 않아요? 잘 만들었죠? 그래픽도 되게 좋은데요, 지금? 음. 어, 뭐야? 어느 쪽을 하고 싶으십니까? 아. 정하는 거에 따라서 게임하는 방식이 달라집니다. 아, 달라진다고요? 어, 일단은 뭐 제가 뭐, 아, 오른쪽, 어, 그러면은, 코디? 코디 해보겠습니다, 제가. 아니면은, 혹시 음? 전에 어떤 거 하셨나요? 아이, 그 말려주면 재미가 없지. 그래도 안 해본 거 해보는 게 낫지 않아? 사실 나는 뭘해도 상관이 없어. 아, 오케이. 그러면 제가 코디 한번 가보겠습니다. 코디 바꿀 수 없습니다. 아, 못 바꿔. 오케이, 바꿀 수 없는 걸로 기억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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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나 준비할려고 이거 어떻게 보면 저주인형, 그거 아니야? <laughs> 살짝 무섭긴 하네요, 그렇게 보니까. <laughs> 엄마, 아빠를 만들어서 도대체 뭘 하려고 했을까, 제가. 어. 자, 저 눈물로. 눈물이 저렇게 떨어지고요. 톡톡 떨어지니까. 눈물이 살짝, 근데 좀 인위적이지 않나. 저 튀김성 <티겜성> 어쩔 거야. <laughs> 어, 자, 일어났습니다. 아빠가 먼저 일어났고요 몸이 이상하죠? <놀람> 귀엽다 근데 아빠 <laughs> 어, 되게 열연을 <여련을> 하시는데? <놀람> 음. like a wooden doll he does what i was what have you done what? what why do you always blame me huh yes why do you always blame me? thank you oh oh what is that I'm Dr. Haki, worldwide best-seller and an expert on love. 사랑 전문가입니다. I w a I was in t I've had millions of couples and now I will help you t o get together again. 관계를 회복합시다. I need to wake up. No! No! 떨어졌죠? 보통 저러면 어떻게 되죠? 어 깜짝이야. 어우, 극단적이시네 좀. 오, 자, 관계를 해 볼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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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소원인가 보구나. 응, 맞습니다. 거 <laughs> 어, 시작인가요? 이제 네, 자, 이제 자, 여긴 제화면이고요 거긴 오빠의 화면입니다. 한번 둘러보세요. 자, 둘러보시고. 자, 렛츠 피스 대시 나도 이걸 다시 하게 될 줄은? 로자 어, 감은 상당히 좋네. 이게 로즈한테 일단. <목소리> 니나, 하이야니. <목소리> 보시나요? <laughs> 니나, 이거 안동으로 올까나? 자, 보세요. 이쪽으로 와 보세요. 둘이 어, 협동하는 게 좋아요. 네. 자, 이를 아, 누르면. 아. 로포가날아갑니다 영화 음, 같네요 영화 같죠이가 보시면 됩니다. 아, 예. o k y b e y o made of y k e e l s w e i r d b e c a u s e y o u r e m a d e o f c l a y i e sorry. o u r e y e s o n the f u s e sorry. I'm sorry. I'm sorry. I'm sorry. I'm s o r 어. y I'm sorry. I'm sorry. I'm sorry. I'm sorry. I'm 아, 좀, 꿀좀 아, 그래. 빨아볼라 했더니. 아, 벌써부터. 아, 왜안 와? 가자, 가자. 이거 어떻게 해, 어떻게, 어? 자, 일단은, 위로 올라가고요. 오케이. 오빠, 보이시죠? 컨트롤 내려찍기 하면 되요. 점프해서. 내려... 찍겠습니다. 네. 뭐야, 어디갔어? 어, 어.

아, 오케이, 숙여서 나가시면 됩니다. 네, 전선 보이시죠? 우린 어디로 들어왔지? 캡스, 캡스, 캡스... 뭐가 s 뭐죠? 그게... 그... 시프트 위에 있는 거... 아, 이거요. 네, 어디... 이 질주하는 게... 모션이? 신기하네? 어, 깜깜 어... 이, 이 무슨. 저 자살했어요. <laughs> <laughs> 뭐야, 뭐야, 뭐, 한번 뭐야. 해보실래요? 한 해보세요. 근데핀 있잖아요. 꽂아보세요. 아, 꽂으면 <laughs> <laughs> 돼요, 안 돼요? 그런 거 하지 말라니까는. 어, 위험하게 말이야, 어? 하여간 아, 저놈의 아, 남정네가 오케이. 문제야, 하여간. <laughs> 괜찮아, 안 오케이. 죽어가 문제야. 어. 이놈의 옆에 있네, 오케이. 아. 이거 한번 합시다. 동시에 해야 되나? 항상 같이 해보자. 하나, 둘, 셋. 두... 아쉽다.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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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왜 이러지? 자. 하나, 하나 둘, 오케이. 셋. 오케이. 셋. 아 좋아요. 오케이 좋아요. 점프해서 표면에 슬라이딩. 아. 뭐야? 어어어어, 어어, 아, 나 어어어, 어? 이거 어, 왜 이렇게 잘하, 잘하지? 오케이? 제. 어. 나 올라가세요. 아, 올라가야 되나? 오케이. 자, 올라왔습니다. 오케이. 저 새끼 잡으러 갑시다. 어요? 아, 잠깐만. 아, 이거 못참는데 전기? 그쵸, 아, 그렇죠. 그쵸? 아무 전환이죠. 오케이. 올라갑시다. 나둘 셋. 재밌죠? 어, 완전 재밌네. 잘 만들었는데. <목소리> 이러니 맨날 싸우죠. <laughs> 남자랑 여자랑은 다른데, 혹시... 제 뛰는 모습 보이시나요? 아, 보이죠, 보이죠. <웃음> <웃음> 혹시 엉덩이에 불 붙으셨나요? <laughs> 음... 다시 한번 내려 봅시다. 네, 사 다리가 다 내려왔어요. 우리가 평소에 그냥 하던 것들인데, 응. 음. <laughs> <laughs> 우리가 솔직히 전원 내리는 거 쉽잖아요. 맞죠? 아, 그렇 근데 그거 내리는 거 하나 더 힘들었잖아요. 그렇 모든 게 힘들어질 겁니다. 이제. <laughs> 자, 바로 달라갈수 있습니다. 잠깐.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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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틀린 말은안 해요? 은뭐수요 자, 보이시나요? 이까요 세탁? 그렇죠. 만나야 할 사람. 볼보요시나요왜읽뭘까요 세탁기나 저창고요 송속이라고 이게? 네. 그게 원래 송소기 역할 아닌가? <놀람> 그렇죠. 아, 쓰레기 때문에 뱃속이다 망가졌죠. 어허, <놀람> 어허. <어허허허. 놀람> <놀람> 청소기 바꿔야겠는 걸? 그렇 이게 먼지야? 아, 맞지 음... 엄마는 얘를 고치겠다고 했었어요. 근데 바쁘다는 핑계로 밀었던 거예요. 아니, 제, 내가 잘못한 거 맞네 이건 음... <laughs> 인정합니다.

아버아겠어 좀... 아하. <웃음> <웃음> 저, 아, 나, 나, 또 아, 하또 갔다. 오, 오. 아, 좋아요. 누르세요. 누르시면 이제 제가 그냥 이렇게만 해 놓고 키를 누르고 어. 나도 조작법이 지금 익숙하진 않아요. 기억이 안 나서. 아, 씨. 이거 점 붙여서는 못 오나? 아. 아 기억이 안 난다. 어떻게 하더라? 전에는 저도 그냥 도움만 받았거든요. 큐, 살짝 왼쪽, 응, 여기서... 아, 아 이거 얼음 어려워고 있는데 확실히 어떻게 가야 되지? 잠시만! 됐다. 오실 수 있겠어요? 오케이. 어, 왔네요. 자, 됐어요. 다시 한번 갑니다. 아, 좋아요. 떨어지면 죽는다. 점프맵. 아! 이거 뭐야? 어, 저 잠깐, 이거 뭐야, 이거. 그냥 타고 가시면 돼요, 그거. 아, 오케이. 갑시다. 뭐안 나오나? 아또또 또 그거다. 아 우리야 뭐야 우리 양쪽에서 잡고 있는 거야 지금? 음. <laughs> 아 일단 내, 네, 내가 이쪽이 먼저 이쪽 먼저일까 저쪽에 먼저일까? 아 여기가 먼저 먼저인 거 같은데 개흡수하는 애 같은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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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쪽으로 가서. 자, 도전 부탁드립니다. 오... 오케이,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 좀더 높게 해야 되겠다. 어, 최대한 최대한. 오케이. 가자. 오케이~! 오케이. 해주세요, 이제. 자, 여기 했고. 이렇게 하면 바뀌나보다. 음. 오케이. 방향 바뀌었고. 아 씨. 오케이. 자, 들어 들어갑니다. 잠깐만요. 오케이. 이게 맞나? 일단 해 보세요. 오케이. 들어간다. 믿는다 아, 어, 좋아요. 어, 되나요, 거기 자, 들어왔고. 자, 이거 활성하면 얼로돌로 가야 될것 같은데. 오케이. 오. 오잘 맞춰서 들어오세요. 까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것도 컨트롤 해야 되네. 짜라란. 아, 어, 재밌긴 하네. 근데. 뭐죠? 아, 일로. 잘 잡고 계세요. 아, 오케계나요 아, 오, 케이 이거 오, 나놔나도 되나? 잠깐만요. 나 보세요. 어, 나고나 엉... 어, 잠깐만요. 오케이. 오, 케이 오, 나도 깜짝이야. <laughs> 아니, 아, 다행히 일로 일로 나도 되나? 오, 나 오, 시죠 오, 케이 오, 케이 오, 케이아 어? 이 옆엔 놀아. 자, 전 나무거든요. 네. 해보세요. 아, 오케이, 어? 오, 어? 오, 어? 잠깐, 아, 나무야요 <목소리> 아, 오케이, 이해했습니다. 이해했습니다. 오케이, 아니, 오케이. 오케이, 가시죠. 오케이. 가시죠. 누르고, 가세요. 가세요. 빨리, 어, 잠깐만, 와, 이 게임 이렇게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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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어 뛰어, 뛰어, 오어오 와, 개 어려운데? 재밌죠? 어, 어렵네요. 어, 재밌네. 빨려. 자, 들어가. 지금. 오케이. 그렇지. 아, 이제 재밌습니다, 이제. 이제 가보시겠어요, 먼저? 그러니까 점프대 같은 느낌인데? 아, 뭐야. 아. 아, 같이 가면 난리나겠구나, 이거. 그쵸? <laughs> 아 오케이 저기요! 뭐왜 안오시나요? 아, 빨리 빨리 오기요왜 안오시나요? 저기요! 아니 왜 안오? 아니 곧 이혼하실 분 <laughs> 아... 아, 아 이혼한다는 이유가 아니, 있었어 약간 실망이네 1트 안에 못 오고 아... 이거 뭐야? 아, 제가 들어갈 거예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어어, 이게 어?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이제 가면 될거 같은데, 아, 일단 건너가세요. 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좋아요. 아오시면 됩니다. 아, 이게 뭘까? 여기 뭐, 뭐, 무슨, 무슨 기계야, 이건 또? 그니까. 컴퓨터 같기도 하고요. 짱, 쓰레기. 다 쓰레기라는데요. 이거 왜, 왜, 왜 보라는 거야? 나 보고 좀 청소하라고 눈치 준 건가? 지금? 네, 그쵸, 그쵸. 아, 좀... 좀 이혼하는데, 진짜 이유가 있어? <laughs> 아, 자, 결혼하기 전에 성격 좋은 줄 알았는데. 아, 아, 아 정말. 어, 청소기 얘기 왔습니다. 어, 나, 이거 버 마... 이거 버리게 낫겠는데? 소화기관은 우리가 망가뜨렸대요. 우리만 나쁜 사람 됐어. 아니 청소기 보니까 상태가 안 좋구만. 너그그 그 미간 사이의 삼각형. Hey, like you. You really that, huh? 짜증나. <laughs> 아저 책은 왜 자꾸 나타나서 이간질이야? 터보를 산 이유. 프랑스 청소기 알벌 이유. 이제 우리는 이 못스와싸는 겁니다. 아, 아야 잠깐, 어어 오. 어, 어, 이거. 아. 이거나 먹어라. 빨아들여서. 아, 잠깐만. 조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참고로 한 명만 빨... 버티면 돼요. 음. 한 명이 빨아들이고 한 명이 조준하고, 제가 빨아드릴게요. 간다. 오케이, 다 빨아들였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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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으 으아~ 자, 죽으면 안 돼요, 오빠. <laughs> 오케이, 오케이, 버티는 중, 버티는 중. 오케이, 또 빨아들일 빨아드릴게요. 자, 오케이, 빨아들인다. 먹어라. 오케이, 다 빨아드림. 점프, 점프 준비. 아, 뭐야, 이거 악성도 있는데? 응, 어 어, 어, 어. 오케이. 나름, 패턴이 있기 때문에. 아 청소기는 대체 뭘 먹은 거야, 대체? 청소기한테 먹인 사람이 문제지 않을까. 아니, 집안에서 저런 거를. 좀. 음... 애기도 있는 집인데. 일단 빨아드려. 어어, 어. 애기가 있는 집이라 청소를 깨끗이 하셨나 봐요. 아, 잠깐... 아, 이런 건데 빨아들여야지, 이런 거를 빨아들어서 버려야지. 어, 저 죽을 뻔했어요. 방금 조심해 주지. 오케이, 빨아들일 준비. 자, 간다. 네, 네. 아, 개꿀맛, 개꿀맛. 자, 다음, 다음 패턴 때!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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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나 죽는다. 죽는다. 어, 잠깐, 나 어, 어, 죽었어. 잠깐만, 아, 둘다 죽었어요. 자, 아, 이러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합니다. 아, 오케이, 아, 이르, 이렇게 하, 어, 보여주려고 방금은 그때도, 응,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착판인데, 에이, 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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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자, 제가 이번에 도전해 볼게요. 자, 들어갔는데요. 어, 자꾸 들어갔는데요 어, 아, 어, 잠깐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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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이케게탐 오케이. 오케이. 예. 아, 죽는다 이러다가. 아, 자, 자꾸 저기서 비명 스리가탑탑 탑승. 오. 오. 이거 앞쪽 밟아도 피는 안 다네. 에? 피가 안 난다고요? 밟아도 응, 방금 밟았는데 피는 안 나는데. 앞쪽이 아니라 그냥 지뢰 같은데 진짜. 밟는게 아니고 폭탄이라서 음, 터지기 전에만 피하면 돼요. 응. 음. 아나저 밟아도 안되는줄 알았어. 자 다시 탑승 도전 완료 있는 걸 먹을 수가 없다. 응, 음, 아유 다안 다 먹어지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일부러 앞에 아, 좀있으면서 아, 어, 어. 아! 아... 잠깐만요. 이게 한번 맞으니까 정신을 못 차리겠네요. 잠깐만요. 이게 돌은 했어. 자, 아, 응. 넌 패기야. 패기. 나오세요. 나오세요. 빨리 오세요 자 피니쉬 어? 어, 수상한 구멍에 이걸 빨리 아, 가세요! 빨리 오세요! 아 나도? 어어 E를 연타하세요 어, 끔찍하네요 어어어좀 잔인합니다 <laughs>